내일 발렌타인데이를 기념하여 다이소에서 초콜릿 꿀템들을 사왔습니다. 여섯 가지. 요거에다가 초콜릿을 본떠서 만들 거예요. 자, 경찬씨는 지금 자고 있고 지금 만들어서 내일 아침에 짜잔 하고 이제 이 초콜릿을 줄 예정입니다. 지금 새벽 열두 시에 만들어 볼게요. 다이소에 원래 빵틀인데 여기다가 초콜릿을 넣고 녹일 예정입니다. 이거는 그릇일 거고 밀크 초코를 잔뜩 넣어보겠습니다. 일 차적으로 전자레인지에 데워보겠습니다. 네, 초콜릿이 전자레인지로 한 오 분 정도를 이렇게 녹여줬더니 요 밀크 초코가 녹았습니다. 이 트레이가 원래 빵 만드는 거라 오븐기에도 들어가는 거라 이 정도의 그 저기 열기에는 잘 버팁니다. 아직 이 손장갑을 못 사서요. 어, 그래도 아주 예쁘게 잘 녹았습니다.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잘 녹았고요. 이, 이것도 같이 넣으려고 했는데 이거를 조금 부셔서 또 넣어서 녹아야 될 것 같습니다. 다시 또 전자레인지에 데워서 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 이 분 정도를 넣, 어? 어. 아, 가운데만 넣고 가생이가 안 녹았네요. 어, 확실히 크런키가 들어가니까 여기 초코 크런치랑 파스텔 스타를 넣을게요. 파스텔 스타 초콜릿을 넣을게요.
이거는 안에는 이제 가운데는 그림을 글씨를 써야 되니까 다시.
음, 무슨 맛이냐면 그 별사탕 아시죠? 그 과자에 들어간 그 별사탕, 그 옛날에 많이 먹던 거 있잖아요. 그렇게 단맛이에요. 예, 경찬이가 어디 자랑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. 이 초콜릿을 받고. 이러고 냉장고에 얼린 뒤에 글씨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여드릴게요.
보이시나요? 자, 보이시죠? 이대로 이렇게 냉장고에 한 몇 분 정도 넣고 오겠습니다. 잠시만요. 경찰씨가 자고 있는 걸 몰래 보여드리겠습니다. 코를 드릉드릉 걸고 있고요. 아, 이렇게 자고 있습니다. 혼날 것 같으니까 빨리 나갈게요. 이러고 초콜릿을 다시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성격이 급해서 냉장고에 넣은 지 오 분 만에 가지고 나왔습니다. 글씨를 써도 될 것 같아요. 써볼게요. 네요. 이게 화이트 흰색으로 써질 줄 알고 샀는데 얼그레이입니다. 다크는 내가 왜 산 거야? 그러면 아, 이것도 뜨거운 물에 녹여야 돼서 다시 녹인 다음에 다시 찍겠습니다. 자, 이 화이트 펜을 뜨거운 물에 녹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, 요렇게 바로 뚜껑이 열리면서 글을 쓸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경찬 하트를만 써겠습니다. 아, 연습. 아, 오, 오, 흰색이네요. 다행히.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예, 갑자기 펜이 잘 안 나옵니다. 왜 그러죠? 좀 더 녹였어야 되나? 잘 되고 있습니다. 조금 뜨거운 물에 조금 더 녹여볼까요? 여러분, 이게 생각보다 어렵습니다. 이거 펜 쓰실 때 정확하게 시키는 대로 오 분 동안 정확하게 녹이고 해야 돼요. 안 그러면 저처럼 계속 덧칠을 해야 될 수 있습니다. 그래도 경찬씨의 이름은 완성했습니다. 보여드릴게요. 보이시나요? 이렇게 내일 아침에 굳혀가지고 선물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초콜릿 만들기 성공!